다다발명고 에피소드 구. 처음 손잡은 날. 수업 시간. 굉장히 집중하고 있어요. 펜 돌리기에. 손에 뭐가 있어야 집중이 잘 되는 스타일이거든요. 잘 돌리진 못해요.
작작해.
알았어. 아, 손이 안 닿네.
나도 립밤.
반장, 아니 나는 빌려줄 수 있는데 내가 바른 건데 바를 수 있겠어?
립밤.
어제 샀는데. 너무 답답해.
가만히 있을 거야?
아!
안 나? 손모가지 날아가고 싶냐?
손잡았다.
반장이랑 그 옆에 너 수업에 집중 안 하고 뭐 하는 거야? 복도에 나가 있어.
왜 복도에 나가 있는 게 벌이야? 난 이해가 안 가. 응? 왜 키캡이 여기 떨어져 있지?
줘봐.
뭐해?
발명. 자, 너랑 말하기 싫어.
이게 뭐야?
태어나서 선생님한테 혼난 거 처음이야.
알았어. 어? 이거 누르는 느낌 개 좋아. 소리도 맑고 경쾌해. 기계식 키보드 소리 나는데? 파란색은 약간 소리가 크고 경쾌하고 빨간색은 부드럽고 조용하다. 같이 눌러도 느낌이 좋네.
이거 줬으니까 내 머리카락 만지지 마. 짜증나니까. 수업 끝났다.
심장이 두근거릴 때도. 포켓키보드.